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월요일, 예전 같으면 마음껏 쉬는 날이었는데요. 요즘엔 월요일을 한 주간 중요한 심방과 일정들을 계획하는 날로, 또 다음 주간의 목회를 준비하는 날로 삼습니다. 즉 다음 주일 오전에 전할 말씀, 또 오후에 전할 말씀, 다음 주 수요일에 전할 말씀을 미리 계획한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 준비를 우선순위로 둘 때에 한 주간에 주시는 말씀을 제가 더 깊이 있게 묵상하고 먼저 적용하며 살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준비하다가 먼저 울고 또 먼저 회개하는 중에 성도님들에게 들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말드라가 제게 말씀이 끊이지 않게 하는 가장 귀한 원동력임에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말들아 계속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응원을 부탁드려요. 그러면 오늘의 말드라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출발! 오늘은 역대상 십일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과 그를 도운 용사들의 계보가 나옵니다. 자, 본문 일 절에는 온 이스라엘이 남유다의 수도였던 헤브론에 모여 다윗에게로 찾아와 삼 절까지 그를 왕으로 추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이전까지만 해도 유다 지파를 제외한 이스라엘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았고 또 다윗과 전쟁을 벌여왔어요. 무려 칠 년 육 개월간 그들은 다윗의 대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왕 이스보셋이 자기의 신하 레갑과 바아나 형제에게 낮잠 중에 살해를 당하자 결국 이스라엘의 장로들 모두 다윗 앞에 엎드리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더디 이루어지는 듯해도 반드시 이루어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사울의 신하로 있을 때에 맡겨진 일에 충성했고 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기억했습니다. 왕으로 택하사 기름 부으신 것을 믿고 헤브론에 거하며 인내의 시간을 보낼 때 하나님께서는 나의 대적들을 나의 가까운 혈족으로 만드시고 그들의 목자이자 주권자로 삼으십니다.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왕이 된 다윗은 가장 먼저 예루살렘 정복을 나섭니다. 예루살렘엔 여부스 족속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여부스 족속은 가나안의 일곱 족속 중에 하나로 예루살렘 산악지대에 사는 자들이었고 그들의 요새는 난공불락이어서 여호수아도 제대로 정복하지 못했던 곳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을 보면 다윗과 그의 군대를 본 여부스인들은 다윗을 맹인과 다리 저는 자보다 못한 자로 여기면서 조롱하고 멸시했습니다. 이런 수치와 조롱 가운데 다윗은 진격하였고 다윗의 장관이었던 요압이 앞장서서 공격하여 결국 시온산성을 빼앗았습니다. 백성들을 위해 수치와 조롱을 무릅쓰며 십자가를 지며 나아간 다윗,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동역자와 공동체로 인해 예루살렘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여부스인에게 빼앗은 그 산성에 살면서 그곳의 이름을 다윗성이라 불렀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리 많은 성을 빼앗아도 그곳에 살지 않으면 그 성은 우리 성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은혜를 받아 귀신을 내쫓고 죄를 끊어낸 역사가 있다 하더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며 하나님의 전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새로운 담임이 취임하여 뭔가 새로운 것을 추구한다 하더라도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곳에 거하며 하나님의 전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그곳에 우리가 함께 살 때에 비로소 우리 교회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 만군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다윗처럼 점점 강성해질 것입니다. 자, 이제 십 절부터는 다윗에게 속한 용사들의 이름과 그들의 무용담이 소개되는데요. 이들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온 이스라엘 백성과 더불어 다윗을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다윗을 왕으로 삼는 데 함께한 삼십 명의 용사들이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첫째 가는 세 용사가 있었는데 그들은 야소브암, 엘르아살, 삼마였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 도망치고 있을 때 보리밭 가운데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여 여호와의 큰 구원에 나타낸 용사 중에 용사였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을 믿고 블레셋과 싸웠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믿고 그 언약에 신실하게 반응하는 자들이 진정한 용사입니다. 이어서 둘째 가는 용사 세 명이 나오는데 그들은 다윗이 블레셋에 포위당했을 때 성문 곁 우물물을 길러올 만큼 충성된 자들이었어요. 다윗은 자신이 무심코 이야기한 것을 듣고 자기 목숨을 걸고 물을 길러온 이들의 충성에 감탄하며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 바쳤습니다. 생명을 건 이들의 헌신을 스스로 취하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자신의 어리석음을 회개한 것이죠. 이런 다윗에게서 삼백 명을 죽인 아비새, 모압왕의 두 아들과 거인을 죽임으로 왕을 지킨 브나야가 나온 것입니다.
이제 이십육 절부터는 군사 중에 큰 용사들이 나오는데 그 중엔 아사헬과 엘하난과 삼뭇 같은 자가 있는가 하면 삼십구 절엔 암몬 사람 셀렉, 사십육 절엔 모압 사람 이드마 같은 이방인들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사십일 절엔 다윗에게 아내를 빼앗기고 억울하게 죽임당한 우리아 역시 용사의 전당에 빼놓지 않고 이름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헤브론에서 참고 인내한 것을 보며 나의 본분을 행하며 기다릴 것은 무엇인가요? 어려움 중에 수치와 조롱을 무릅쓰고서라도 앞장서서 정복해야 할 예루살렘은 어디이고 또 오늘 내가 살며 하나님의 전으로 여길 자리는 어디입니까? 무엇보다 내가 함께 동역하며 영적 싸움 중에 승리하도록 함께하는 자 누구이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며 역할을 감당하는 동역자가 되고 계십니까? 저는 우리 열림교회에 와서 함께 동역하는 분들이 계심에 진심으로 감사해요. 무엇보다 헤브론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던 저에게 열림교회 담임으로 청빙을 권유해 주신 세 분의 장로님들, 그리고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가도록 기도와 실제적인 취임 준비를 도와주신 권사님들과 집사님들, 제게는 모두 잊지 못할 용사들이십니다. 이전에 우리 초월교회 용사들, 또 한신교회 용사들, 그 외에도 함께하는 수많은 동역자들, 용사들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누군가를 돕고 동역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혹여 원치 않게 저로 인해 아픔을 겪으셨을 우리아 같은 분 계시다면 이 시간 겸손하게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인도하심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하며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다윗처럼 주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헤브론의 자리에서 인내하며 충성하게 하옵소서. 저를 목자와 주권자로 삼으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수치와 조롱을 무릅쓰고 난공불락의 성인 예루살렘 정복에 앞장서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말씀으로 구원의 성을 두루 쌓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곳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으로 살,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있는 자리마다 하나님의 전으로 삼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큰 용사가 되길 원합니다. 또한 사람들의 생명을 귀히 여기며 다른 이들을 위해 피 흘릴 때 또 다른 동역자들을 붙여주실 줄 믿고 제게 허락하신 이 자리에서 맡은 역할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하나님의 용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